오늘은 굉장히 대단하신 분을 모셨어 인도네시아에서 날라오신 분인데 와 언니가 저번주에 마랑 만났잖아 마랑이 60만이면 이분은 335만 명인 게 언니가 숫자를 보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이분이 유튜버로 전향을 하셔서 대통령과 함께 페이도 하시고 아무튼 엄청 대단하신 분인데 이분 나이 듣고 깜짝 놀랐어 얘들아 놀라지 마 22야 22 우리 8살 스 웰컴 투리 안녕히 가세요. 사랑해요. <laughs> 아, 미안해, 그. 영어 공부를 약간 어렸을 때 하다 보니까 히어링만 되고 말이 안 돼서 통역사 언니를 모셨어. 우리 예쁜 <laughs> 통역사 언니. <laughs> So, 언니가 오늘은 이 귀한 분을 모셨기 때문에 그냥 뭐 돼지고기 매일순 없다니 언니가 우리나라에서 요즘 가장 핫하다는 무한 리필 설도라고 소고기집에서 이분께 내가 한국의 맛을 보여드릴 거야. So 우리들이 하루에 이렇게 나가면 목방, 가면 앞에 목방이니까 나가려면 아무래도 목방이든 뭐든 레스토랑. 여기 잊지 않고 먼저 구독 채널을 해, 구독 Your Channel, What is Channel? g 러 y s jangan lupa subscribe c 가지 부위를 다 골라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하세, 오늘 뭐 느낌 없어? 아니, 여기 <끼리> 인도네시아에서 <사실> 날라왔고 난 <끼리> 코리아에 있는데. t <끼리> 스트님 <세스 튜딜> 아, 아, 포토, 포토, 포토. 포토, 포토 타임!

Sorry. I'm sorry. I'm g o i cry. I'm sorry. I'm g o n n a c r y I'm s o w o l d i s s h e r y 솔직히! o r r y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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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r r y I'm sorry. I'm s r r y i r r y I'm s o r I'm s o 공식 질문이야 5년 후에. 년 후에. 2년 년전에 2년 후에. 2년 후에. a 년 후에. 2년 후에. e 년 후에. 2 후에. 2년 후에. 에 2년 후에. 2에 많이 후에. 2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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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내가 인도네시아로 날라갈 때나 발리 좋아해 I like Bali. Yeah, uh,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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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1 0어십년전 t e years 전아네알 oh, 어. <laughs> 이렇게 싸서 이걸 음, 이렇게 넣어서 실리스. 음. 어? 음. 이거 날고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봐. 음. 어. v 이 r y good. Very good. Oh. <laughs> 하쌤 음. 원래 한국에 오면 한국의 맛을 봐야 돼. 주유로 you know 된장찌개. So m o i 점장님, 저희 청국장 맛있게 하나 싸. 그래서 네. Tell me how to. 아, 인내면이 쌓꾼. 먹을까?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힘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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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 잘하네, 잘해. <laughs> 와! 아. 언니가 지금 340인가 유튜브 젓가락질 하거든요. <laughs> <laughs> 딱딱딱딱 딱지 인도네시아에서 거의 모르는 사람이테 <돈> I cannot w k i n 에서도 제가 워킹을 못 하죠. I c 여기서는 맘 놓고 걸어 다니는데. 캔디먹여볼 <돈> <돈> <깻잎을> 거야. <돈> 이거 떡과락이를 잘못해 가지고. 어? 아니야, 배웠어. 나한테. 딱딱딱 딱. 괜찮아. 좀괜좀아 First time e d i 어, 깻잎도 뭐, 뭐 <laughs> 그냥 개인적인 궁금한 건데 돈은 되게 많이 버나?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너무 예민한가? 아야 yeah. one month I can to buy two. two two car. 카세 <laughs> 아, <laughs> 나 어때? 레드 <laughs> 엘슨. 어? <laughs> 뭐라고? 엄마랑 아들. <아비> <laughs> 된장찌개 왔으니까 우리 된장찌개 <laughs> 트라이 한번 해볼까? 어때? a y 맛아 맛을 아맛아인도네시아 스타일? Mm. Mm. 한국인의 입 맛을 또 사로잡네 마늘 안 먹어볼 수 좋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맛 맛을 좋아하는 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아 e 는 맛을 좋아하는 맛을 좋아아 i 는 맛을 like. 나도 약속 하나 할게 언니는 내년 이맘때까지 1 0 하세 너무 반가웠고 일단 한국에는 뷰티에 대한 열광이 되게 많아 그 되게 핫한 이건데 이거는 골드 색깔 그리고 평일캐지 우리 혜신이 이거 하세 너도 너무너무 만나서 반가웠고 나이스 미치고 <laughs> I'm always happy, I'm always happy. 언니가 앞으로 더초 대형 그런 글로벌 스타들부터 많은 사람들을 섭외해서 또 만나도록 할게 이쁜이들.